세상 사람들 모두 정답을
연정아, 화이팅!
연정아, 우리 애기 화이팅! 사랑해!
힘내! 응원할게!
사랑해. 잘 있어.
3년 동안 고생 많았어. 이제 2달 조금 안 남았는데 우리 그때까지만 조금 더 힘을 내보자. 우리 시원이는 할 수 있어.
You can do it.
시원아, 아빠는 시원이를 믿어. 시원이 너도 너에 대한 자신을 믿길 바래. 넌 최고야.
You're the best.
우리 수능 대박나자. 화이팅!
수인아 안녕. 엄마 오늘 또 이렇게 가을산에 올라와서 시원한 바람을 맞고 있는데 올라올 때는 힘들었지만 이렇게 좋은 풍경을 보니 마음이 탁 트인다. 우리 수인이 지금 힘들겠지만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 우리 수인이와 수인이 친구들 힘내!
사랑하는 딸 소연아, 공부하느라고 너무 많이 힘들지? 3년 동안 열심히 해줘서 고맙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자. 엄마는 너를 응원할게. 많이 사랑해. 화이팅!
우리 딸 사랑하는 우리 딸 수빈이 수능 대박 나라!
대박이야! 대박이야!
사랑하는 우리 딸 화이팅!
화이팅!
엄마가 먼 곳에 있어서 제대로 해준 게 하나도 없어서 미안하네. 하지만 남은 수능 기간 동안 우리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올리자. 엄마가 너가 수능 시험 잘 보라고 사랑의 기운을 많이 많이 북돋아 줄게. 받아!
사랑한다. 사랑하는 우리 딸 찬성이 고3인데 짜증 한 번도 안 내고 밝게 잘 지내줘서 고맙고 수능 보는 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아프지 말고 건강해라. 힘내.
예빈, 아빠, 엄마, 너는 공부하고 있구나? 힘든 줄 알아. 근데 여지껏 너무 잘했으니까 남은 시간도 다 잘할 거라고 믿어. 아빠 믿는다.
안녕, 사랑하는 딸. 오늘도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마워. 끝까지 엄마 바람대로 고3 잘 보내줘서 고맙고 넌 할 수 있어. 알았지? 우리 딸 화이팅!
다희야, 우리 자랑스러운 구다희. 엄마가 항상 사랑하고 응원한다. 우리 다희 조금만 힘내자. 우리 다희 최고!
그래, 최고! 사랑해!
서린아, 그동안 고생 많았고 엄마 아빠는 네 편이란다. 아프지 말고 화이팅! 3학년 6반 화이팅!
큰누나 화이팅!
언니 화이팅! 누나 화이팅!
공부보다는 건강이 중요하다. 항상 건강 잘 챙기고 아빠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딸이 되기 바란다.
희진아, 지금까지 고생 많았고 앞으로 남은 기간 부담 없이 마음 편하게 공부하길 마무리 잘하길 바라고 엄마는 우리 딸 믿는다.
사랑해.
서희야, 공부하느라 힘들지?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최선을 다하기를 바라고, 인생에서 고3이 모든 걸 차지하진 않아. 그래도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고3이니까 후회 없는 생활 하기 바라고, 가장 중요한 것은 즐기는 거야. 즐기는 사람이 우승하는 사람이니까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하고 사랑하는 거 알지? 3학년 6반도 화이팅! 서희도 화이팅!
강아지, 오늘 하루도 이제 마무리해갈 시간이네. 요즘 따라 더 많이 생각나고 더 자주 보고 싶고 그래. 디데이가 얼마 안 남아서 많이 예민해져 있을 만도 한데 엄마 앞에서 오히려 씩씩한 모습 보여줘서 너무 고맙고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지금껏 학교생활 잘 해와줘서 고맙고 남은 시간도 그렇게 건강하게 잘 보내자. 수능 대박이 나도 수능 쪽박이 나도 어떤 결과에도 항상 응원하고 사랑하는 엄마가 옆에 있다는 거 기억하고 어떤 결과에도 힘내자. 그리고 우리 3학년 6반 친구들 지금껏 너무너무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 될 거야. 힘내. 사랑해.
난이야, 엄마야. 항상 무엇이든 최선을 다하는 난이 모습 엄마는 늘 감사하고 고마워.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마지막까지 힘내서 우리 열심히 해보자. 이난이 화이팅!
진아, 그동안 힘들었을 텐데 잘 지내줘서 고맙고 앞으로 조금만 더 힘내자. 사랑해.
예은아, 반가워. 여기 있으면 커피 한잔 하고 벌써 디데이네. 수능은 그냥 지나가는 한 번의 시험일 뿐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예은이가 좋은 학교, 좋은 친구들, 또 좋은 선생님하고 잘 보낸 줄로 알아. 결과는 생각하지 말고 그냥 어디서나 예은이가 할 만큼만 잘 했으면 좋겠다. 이쁜 예은아, 화이팅! 사랑해! I love you!
엄마야. 힘들지. 지금 몸도 안 좋은데 열심히 하고 있는 이 모습 보니까 참 기특하고 빨리 건강 회복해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렴. 그리고 후회 없이 잘해서 너가 원하는 대학 꼭 가길 바래. 엄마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?
주 안에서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고 수능 대박 나가라. 세아야, 사랑해.
안녕. 자, 수능 잘 찍고 잘 풀고 잘 가. 3학년 6반 수능 대박. 사랑해.
다덕아 엄마야.
빛이 있다고 분명 있다고 믿었던 길마저 흐릿해져 점점 더 날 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
친구들도 모두 힘내서 화이팅!
이제 앞으로 남은 기간
엄마가 준비했어.
조금 더 최선을 다해주고 이제 마지막 찍는 연습을 좀 하자.
우리 딸 마무리 잘하고 지금까지 했던 거 정리 잘해서 우리 잘 찍어보자. 그리고 엄마 아빠가 많이 응원하고 우리 딸 사랑해.
안녕.
안녕. 우리 동생 못생겨서 걱정했는데 그래도 공부는 잘해서 다행이야.
혜진아, 못해도 괜찮아. 너 오빠를 닮았잖아.
우리 혜진이 잘해왔고 앞으로도 쭉 믿는다.
화이팅!
화이팅!
사랑해!
수연아, 놀랬어? 지금까지도 잘해왔는데 얼마 남지 않은 시간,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이 시간 멋지게 잘해낼 거라고 믿어. 항상 건강 챙기면서 화이팅! 수연이 사랑해.
수고했어 오늘도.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. 수고했어, 수고했어, 수고했어 오늘도. 수고했어.